아.
와.
잘생겼다.
천사야.
야, 그래도 여전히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
어, 어떻게 헤어말 자네?
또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하고 있었어.
형씨야, 잠은 좀 잤어요?
그럼요.
힘내요.
촬영이랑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오늘 귀여운 바보.
아, 그리고 뭐 팬분들이 촬영 장소로 많이 서포트 해주시고 해서 아, 굉장히 행복하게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.
아.
감사합니다.
화이팅!
오늘 애드립 너무 귀여웠어요.
내가 뭐였지?
오늘 귀여운 바보.
삼총사는 다 애드립이에요.
너무 잘해요.
아, 형들이 너무 장난도 많이 치고 해서 그래도 제일 재밌어요.
네.
아직 세 번 남았잖아.
안 돼.
네.
벌써가 아니고 아직이에요.
아직
네. 겨우.
남은 삼 회 공연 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.
응원 부탁드려요.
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
화이팅!
사랑해! 사랑해!
밥 잘 챙겨 먹어요.
사랑해.
안녕.